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 큐리오시스예요. 큐리오시스. 어, 큐리오시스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죠. 한번 봅시다. 예, 보시면, 자, 큐리오시스를 좀 보시면, 자, 생명과학 자동화 분야네요. 생명과학, 그쵸? 쭉 나오고 있고요. 아이피오 성공했다. 공모가는 얼마죠? 자, 이만 이천 원입니다. 와, 그쵸? 그리고 의무보유 확약이 코스닥 상장사 역대 최고 수준의 의무보유 확약이라는 건 뭐냐면요. 자, 어, 우리가 개인들은, 여러분들, 개인들은 그냥 청약을 하면 끝이에요. 그쵸? 증권사 청약을 하면 끝인데, 어, 기관이나, 그쵸? 외인은 뭐예요? 어, 의무 보유를 할 수 있어요. 뭐냐면, 미확약이라는 게 있어요. 자, 적어볼게요. 제가 일단. 아, 미확약이 있고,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만약에 얘네들이 미확약을 하면 바로 파는 거 일 개월, 일 개월 동안 절대 못 팔아요. 삼 개월, 삼 개월 동안 못 팔아요. 육 개월은 육 개월 동안 뭐야? 확약을 많이 할수록 리스크는 커지니까 배정을 많이 해주는. 근데 의무 보유 확약이 많다는 건 뭐다? 역대 최고 수준은 뭐다? 얘네들은 중장기적으로 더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공모가가 이만 이천 원이죠. 자, 봅시다. 아직도 뭐예요? 공모가 대비 세 배 이상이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은, 자, 봅시다. 이제 기준이 되는 봉이 아직 월봉은 안 나왔을 거고 주봉이 기준이 되는 봉이 나왔죠. 그럼 여기서 주봉이 기준이 되는 봉 시가, 그쵸? 종가요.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들이고, 여기에 또 절반, 그쵸? 여기에 절반도 중요한 가격. 그러면 우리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요. 우리는 소통방이 있어요. 소통방. 소통방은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데, 저희가 오늘 또 수익을 크게 냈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오늘? 오늘 어때요 여러분들? 자, 어, 저희가 십일월 이십오일 날 큐렉스를 해드렸는데 어때요 오늘? 오늘 며칠이요? 삼 일 만에 십삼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매도 사인을 정확하게 드렸죠. 매도하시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뭐다? 수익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입장하셔서. 어떻게 입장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영상에 있는 어, 번호를 남기면 바로 링크를 보내드리거나 아니면 영상의 링크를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육만 구천 원, 그 칠만 원, 칠만 원과 육만 천오백 원 일봉이고요. 칠만 원과 칠만 원, 천오백 원 그거 놓고 보면, 그쵸? 이만 버티면 갖고 가봅시다. 내가 만약에, 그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사셨어. 고점에 사셨다면 지금은 조금 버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저는 이거 나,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왜냐면 의무 보유 확약이 최고래요. 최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꽉 잡고 있어 보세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한번 쳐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요거 큐리오스 관련해서 조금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남겨주세요. 지금 뭐예요? 어, 로봇주 사야 돼, 로봇주. 자, 자, 보시면 로봇의 정밀 작업을 하죠. 이렇게 부품주 사야 돼. 어떤 부품주 사야 되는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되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